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가족지원팀 문땡땡 사회복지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부모 가족분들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먼저 한부모 가족의 주호소 문제와 어려워하는 점은 무엇인가요?
한부모 가족 중 다자녀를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홀로 경제적인 부분과 양육을 도맡아 하시기에 경제적인 문제와 아이와의 소통 문제를 제일 어려워하십니다.
그럼 제주시 건강가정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한부모 가족을 위한 지원 사업이나 프로그램은 어떤 것이 있나요?
대표적으로 1년에 한 번씩 진행하는 한부모 가족 캠프가 있는데 많은 한부모 가족들이 참여하고 만족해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업이나 프로그램 지원에 있어서 다중 지원이 가능한가요?
가능은 하지만 저희가 받는 것에만 익숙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적정한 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한 번에 많은 걸 드리게 되면 받는 것에 익숙해져서 저번엔 이렇게 해줬는데 왜 이번엔 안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일부 한부모 가족들이 있기에 긴급한 한부모 가족분들께서 우선적으로 신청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에 대한 법과 지침이 계속 바뀌는데 교육이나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법이 새로 바뀌는 것을 계속 공부할 수는 없기 때문에 관련 일을 하며 그때 그때 찾아보고 알아보는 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부모 가족 지원 서비스로 아이 돌봄 서비스와 공동육아 나눔터 서비스가 있는데 이 두 서비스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아이 돌봄 서비스는 가정파견 서비스 선생님과 클라이언트를 매칭해주지만 선생님이 파견을 나가시는 것이기 때문에 거리 제한이 생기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반면 공동육아 나눔터는 아이들이 센터로 아무 시간대나 올 수 있지만 전화로 미리 예약을 해야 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변화에는 어떤 점들이 있나요?
큰 변화는 없지만 센터를 오는 사람들이 적어져 저희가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과 사업을 진행할 때도 기간이 따로 있나요?
저희 기관의 경우 사례관리 기간은 1년이고 연장해서 최대 2년까지 운영됩니다. 하지만 종결 후 몇 년 뒤에 다시 가정에서 문의가 오면 재사례 관리를 해야 하는 가정인지 아닌지 회의를 통해 결정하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재의뢰가 들어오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간혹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무엇이 있을까요?
상황이나 환경이 다르다고 배제하고 차별하는 게 아니라 기쁠 때 기쁘고 슬플 때 슬픈 우리와 같은 사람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비록 인식 개선이 쉽게 되지 않더라도 꾸준히 한부모 가족을 대변하고 한부모 가족을 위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종결 이후의 사후 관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우리 기관에서 운영되는 프로그램 안내와 잘 지내고 계시는지 살피고 자조 모임에 함께 할 것을 제안합니다. 자조 모임에서는 서로의 경험과 감정을 공유하고 해결 과정을 지지해주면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제주도 내 한부모 가족 관련 기관과의 연계와 협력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과거에는 기관 간 대상자 정보의 민감성과 이중실적 문제로 연계나 협력이 적었습니다. 그러나 현재에는 사회복지사가 대중화되어서 사례회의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례회의란 기관 내에서 할 수 없는 영역에 대한 부분을 관련 기관에 연계하여 협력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관들이 각 기관의 부족한 부분들을 상호 보완하며 연계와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사가 갖추어야 할 마음가짐과 역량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일이므로 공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용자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마음을 읽지는 못하더라도 이분 정말 힘드셨겠다 하는 이해와 공감 없이 의무적으로 임하면 라포 형성도 안 될 뿐더러 이용자들은 모르는 듯해도 사회복지사가 나를 기계적으로 대하는지 아니면 정말 진심으로 나를 걱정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안내하는지 알기 때문에 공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감을 못하면 고민을 안 하게 되고 기계적으로 정보만 제공하는 쪽이 되기에 이 부분이 부족하다면 스스로 공감 능력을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소진 회복 방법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내가 생각한 대로 갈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라는 생각과 이 대상자들과 가족들은 나랑 달라, 이건 내 생각이지 이 분들의 생각이 아니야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면 소진 예방 교육을 받거나 자신만의 힐링 여행 등으로 스스로 반성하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시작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많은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소진 해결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복지 일을 하면서 어떤 보람을 느낄 수 있나요?
나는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과 반성을 통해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이용자들이 감사함을 느끼고 그것을 표현해 주실 때와 프로그램과 서비스 진행이 잘 되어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냈을 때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에 대한 이야기와 사회복지사로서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미래의 사회복지사가 될 여러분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